아시다시피 장기화된 경기 침체로 인해 청년 실업이 사십만 명에 육박하는 이때 미래에 대한.
십삼 년 전 유행했던 대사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 평균 구 점 이 퍼센트, 천구백구십구 년 공식 통계 집계 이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쉽지 않은 취업의 문을 과감하게 탈피하고 열정의 씨앗으로 창업에 뛰어든 청년들이 있습니다. 오직 꿈을 위해 질주하는 청춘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요즘 어딜 가나 젊은 사장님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꿈을 향해 도전하는 젊은 창업 청년들 직접 만나볼게요.
매일 수많은 사람들이 각기 다양한 이유로 기차역에 도착합니다. 목적지는 다르지만 누구에게나 즐거움이 되어주는 것, 허기진 배를 달래줄 음식입니다.
우와. 과일. 어, 이거는 밥이에요? 제육볶음이라고 써있는데 이건 다 밥인가요?
네, 아래 밥이 다 있고요. 그 위에 재료가 올라가요.
아, 초밥 같은 거예요?
네네네.
아, 앙증맞은 이 메뉴는 대체 뭔가요?
네, 이 메뉴는 한입 도시락이라고 해서 그 일본의 그 초밥 같은 느낌인데 그 한국인들이 뭐 보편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한식 메뉴를 위에 얹어서 한국식 초밥을 개발했습니다.
지금 당장 기차를 타야 한다면 어떤 음식을 먹고 싶으세요? 고슬고슬 잘 지은 밥에 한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좋아할 반찬들이 한입 크기로 올라가 있는 한입 도시락입니다.
네, 그쵸.
어떻게 개발하시게 되신 거예요?
저도 이제 뭐 열차를 타다 보면은 먹기도 편하고 냄새도 좀 덜 나고 그리고 버리기도 쉽고 그런 메뉴가 좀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하다가 개발을 하게 됐습니다. 뭐 소고기, 소불고기라든지 제육볶음이라든지 뭐 여성분들은 뭐 연어라든지 게살이라든지 그런 걸로 좀 압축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철도 고객에겐 안전한 먹거리를, 청년 셰프에겐 창업의 기회를 제공하는 코레일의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참신한 메뉴로 도전장을 내민 두 청년이 아담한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네, 저희 주력 메뉴인 한입 도시락이랑 라이스 고로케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와, 포장이 이렇게 나가는
이십 대 중반의 나이, 갓 대학을 졸업한 두 젊은 사장은 창업에 대한 열정 하나로 똘똘 뭉쳤습니다. 기차역을 찾은 사람들이 먼 거리를 이동하는 동안 어떤 음식을 가장 선호할까? 냄새도 나지 않고 먹기도 간편한 한입밥, 끊임없는 연구 끝에 나온 소중한 메뉴입니다.
음, 그 제육에 그 매콤한 맛이 있잖아요. 그 맛과 함께 여기만의 특제 소스가 뭔가 있나 봐요. 확실히 밥맛이 좀 달라요. 깔끔해요. 음.
든든한 한식의 맛과 이동하는 공간에서도 깔끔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배려와 손님을 생각하는 따뜻한 시선이 녹아있는 음식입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매력적인 건 요즘 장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고 여행 많이 다니잖아요.
네네네.
그런 여행객들에게 기차 안에서 한 번쯤 먹으, 아니면 꼭 챙겨 먹으면 굉장히 좋을 한 끼 밥인 것 같아요. 요런 걸 조금 전략으로 쓰신 게 아닌가.
저희, 음. 네. 저희가 원래 처음 저희가 창업을 계획했을 때 그런 분들을, 그런 분들이 뭘 원하는지 고객의 니즈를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 그런 부분이 맞아서 고객님들도 만족을 많이 하시고 저희들도 매출이 오르고 네, 서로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잠시도 쉴 틈이 없는 청년 사장들. 빡빡한 일정 속에서도 지치지 않을 수 있는 건 이루고 싶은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전역뿐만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역사 안에 들어가서 일본의 도시락 문화처럼 그런 도시락 문화를 우리 대한, 한국의, 한국만의 도시락 문화를 건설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고 아이디어는 되게 많거든요. 근데 실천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겁나서. 그래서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거는 아이디어보다도 행동으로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주말에 여유도 있고 구슬땀을 흘리는 청년, 여기에도 있습니다. 누가 봐도 전문가 포스. 양손에 목공장갑을 야무지게 끼고 목재를 다듬는 이 청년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외부를 보면 흡사 차량 정비업소 비슷한데 안에 보니까 또 굉장히 또 다르네요. 이곳은 대체 어떤 곳인가요?
아, 저희 회사는 자동차 내부 인테리어를 좀 집중적으로 작업을 하는 곳이고, 나무를 재단하고 가죽을 씌워서 제품화시키는, 네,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다른 일반적인 어, 용품을 사서 그냥 교체해주고 달아주고 하는 그런 업종이랑은 좀 차별화가 있죠.
콘솔 박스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에 설치된 박스 모양의 수납 공간입니다. 청년 사장 진우 씨는 콘솔 박스를 고객의 취향에 맞게 변신시키고 차량 내부를 인테리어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이 쉽게 뛰어들 수 있는 분야는 아니지만 이십 대 초반부터 차량 정비소에서 쌓은 실력으로 자신 있게 창업에 도전했습니다.
이 가게를 키우게 됨에 있어서 지금 자리에 있게 만든 아주 보물단지잖아요, 이게.
맞습니다.
이게 쉽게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를, 이름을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어, 저희가 명칭을 댄 거는 자동차 인테리어 콘솔이라는, 네, 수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효과를 얻기 위해서 이제 인테리어라는 어, 명칭을 저희가 접목을 했고요.
콘솔.
자동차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세 개를 섞어서 자동차 인테리어 콘솔.
디자인은 물론 제작부터 가공까지 전부 수제로 만들어지는 콘솔 박스. 시간과 노동이 많이 들기에 젊은이들은 꺼려하는 작업이지만 진우 씨는 그것이 성공의 비결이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잘하는 게 뭘까라는 걸 생각을 해봤고, 제가 자동차 정비 업력이 있기 때문에 그 업력에서 필요했던 기술이라든지 그런 게 이제 습득이 되었고, 그걸로 인해서 이 자동차 회사를 만들 수 있었던 계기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게 아무렴 제가 직장을 다녔던 그 이력이 있어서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청년의 생각은 통했습니다. 차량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은 손님들이 입소문을 듣고 찾아왔고요. 젊은 사장의 섬세한 작업에 반해 단골 손님이 되곤 합니다.
네, 색상은
네, 뭐가 불편해서 의뢰하셨어요?
어, 기존에 있던 콘솔은 어, 위치도 너무 낮았고요. 그리고 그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적다 보니까 요거를 세- 그 제가 알게 돼서 의뢰를 해서 설치를 했어요. 제가 카- 이번에 카니발을 또 한 대 샀어요. 애들 때문에. 그것도 지금 다시 장착을 하려고 오늘 문의를 하러 왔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통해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고 탄탄한 미래를 만들어가는 청년 사장. 가게를 운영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또 다른 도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은 사장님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이제 기술적인 부분까지 아주 넓은 분야까지 욕심을 내고 계시다면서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다른 쪽, 다른 대학교와 연구 과제를 지금 진행하면서 좀 더 소비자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제품으로 개발 연구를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은 단일품의 특정 차량에 대한 연-, 그 제품을 개발하고 판매를 하지만 앞으로는 좀 다양하고 모든 차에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좀 더 소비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힘찬 발걸음을 내딛는 청년 창업가들. 할 수 있다는 믿음과 이루고 싶은 꿈이 있기에 청춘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도약을 위해 나아갈 모든 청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